경찰서 조사 시 변호사 선임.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게 되면 변호사의 조력이 매우 중요합니다. 조사 과정에서 자신의 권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행사하는 것은 피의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우선 변호사는 조사가 시작되기 전에 사건의 성격을 파악하고 조사에 임하는 자세나 전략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의 주요 역할 중 하나는 피의자가 자신의 진술을 제대로 이해하고 신중하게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. 또한 변호사는 경찰의 질문에 대해 어떻게 답변해야 할지, 어떤 질문에 대해서는 응답을 거부해야 할지를 판단하는 데 중요한 조언을 제공합니다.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을 때는 자신에게 불리한 진술을 피하기 위해 모든 질문에 대해 신중히 답하는 것이 좋습니다. 변호사가 동석한 상황에서는 불필요한 압박을 덜 느끼고 법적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러므로 조사를 받기 전에 반드시 변호사와 상담하거나 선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변호사는 피의자의 법적 권리를 보장하며 불필요한 오해나 법적 위험을 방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